꿈이 뭐냐고 물었을 때 대답 못하는 사람이면 꼭 끝까지 봐. 내가 꿈을 찾을 수 있게 도와줄게. 누군가 너 꿈이 뭐야? 라고 물었을 때 바로 대답할 수 있어? 솔직히 그렇지 못한 사람 많을 거야. 왜냐면 꿈을 찾는 방법을 몰랐던 거야. 우리 어릴 때부터 뭘 좋아하는지 뭘 잘할 수 있는지 스스로 찾는 법을 배우지 못했잖아. 그러니까 모르는 건 틀린 게 아니야. 걱정하지 마. 지금부터 내가 꿈을 찾는 법을 알려줄게. 꿈을 찾기 위해 필요한 두 가지. 많이 보기. 어떤 직업들이 있는지 많이 보는 게 진짜 중요해. 유튜브, 책, 잡지, 인터넷 뭐든 활용해서 여러 직업을 찾아봐. 그러다 보면 나도 저런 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게 있을 거야. 그게 시작이야. 실행하기. 우리는 딱 하나만 찾으면 돼. 내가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꿈. 그걸 찾기 위해 구십구 번 실패해도 괜찮아. 단 한 번 진짜 내 꿈을 찾을 수 있다면 충분히 가치 있는 거야. 그러니까 겁먹지 말고 시도해봐. 실패는 과정일 뿐이야. 오늘부터 첫 번째 방법 실천해보자. 많이 보고 탐색하는 것. 직업, 사람들의 이야기 뭐든지 접하면서 내 마음이 끌리는 게 뭔지 찾아봐. 우리 같이 성공으로 한 발짝 더 나아가자. 구독과 좋아요로 내 결심을 보여줘. 넌 할 수 있어. 오늘도 화이팅! 성공으로 가는 다음번 이야기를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자. 아주 유익한 일 분이 될 거야.